10월 22일 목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시편 132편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132편 1절로 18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목요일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132편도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저희가 성전 순례시에 해당하는 그런 말씀인데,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고 저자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작자 미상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 순례시이긴 하나 내용상 신정시로 분류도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갈구하고 찬양하는 신정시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된 내용, 그 내용은 다윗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다윗 왕이 하나님의 법궤를 너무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법궤를 온전한 곳으로 옮겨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옮겨서 시온성에 법궤를 안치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했던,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어 했던 아버지의 집을 법궤를 둘 아버지의 집을, 하나님 아버지의 집을 짓고 싶어 했던 그 마음을 하나님 보시고, 하나님 이 땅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스라엘 땅에 복을 내려주십시오 하는 시인의 그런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다윗의 언약을 언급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려는 마음을 품자 하나님은 그 마음을 품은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기쁘셨어요. 근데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못하셨죠. 그러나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에 이제 그 성전을 건축하게 허락하셔요. 근데 하나님은 다윗이 그 마음을 품은 것 자체를 너무 기쁘게 여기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과 언약을 하시고 축복을 하시는데, 그게 이제 다윗 언약이에요. 사무엘하 7장에 나오는, 사무엘하 7장에 나오는 그 다윗 언약을 언급하면서 하나님 다윗과의 언약을 기억하셔서 이 땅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라고 시편의 기자가, 이 132편의 기자가 노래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의 신앙의 영웅인 다윗의 어떤 그러한 그 역사, 그리고 다윗 언약의 그 터전으로서의 시온에, 즉 예루살렘에 하나님 복을 내려주십시오 하는 그러한 간구가 되겠는데, 자, 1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여호와여 기억하소서. 뭘 기억해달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해달라. 다윗 왕을 지금 생각하면서 여기서 이제 주로 밑에 나옵니다만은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의 법궤를 얼마나 사모하고 하나님의 법궤를 이렇게 둘 처소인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했던 그 마음, 예? 그 마음을 하나님 좀 기억해 주십시오. 2절을 봅니다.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야곱의 전능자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왜 야곱을 언급하고 있냐면 성경 전체에서 스스로 자기가 자원해서 성전을 짓겠다고 최초로 언급한 사람이 야곱이었어요. 근데 이 야곱은 성전을 짓지를 못해요. 이게 흐지부지 돼. 근데 하나님이 좀 은혜 주셔서 제단 정도만 쌓는 것으로 끝나요. 근데 야곱이 실천하지 못했던 것을 다윗은 이제 실천합니다. 그런 언급을 통해서 하나님께 맹세하고 야곱의 전능자, 하나님을 의미하지만 그런 의미가 복선이 깔려 있어요. 야곱이 하지 못했던 것을 다윗은 이제 한 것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약속하기를 3절, 내가 여기서 지금 다윗의 말을 직접 화법으로 다윗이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4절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왜냐? 하나님의 법궤가 그냥 아무데나 방치돼 있고 하나님의 집이 성전이 건축돼 있지 않아서 자기는 지금 자기가 호화로운 그 궁에서 집에서 자기는 거하기가 너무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다. 응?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응? 그 사무엘하 7장 1절 이하에 이제 그 말을 한단 말이에요. 나단 선지자에게. 그때 하나님께서 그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이 그런 마음을 품은 것을 너무 기쁘게 여기셔서 이제 7장 그 1절 이하에 쭉 보면은 뭐 5절, 6절, 7절 가면서 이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시는 말씀, 다윗 언약을 이제 언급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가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하나님의 법궤를 하나님의 둘 그러한 집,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던 마음이, 열망이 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그게 너무 기쁜 거죠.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식이 부모님 살 집을 먼저 건축해드리고 싶고 사드리고 싶고 짓고 지어드리고 싶다 할 때 부모님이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안 기쁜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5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당시에 하나님의 법궤가 그 사무엘상 7장 그 2절에 보면 어디서 발견되냐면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에서 발견이 돼요. 거기서 이제 그 6절을 보시면 우리가 그것이 즉 성막 즉 하나님의 법궤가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 나무밭은 기럇 여아림을 말해요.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찾기까지 약 20년 동안 그냥 방치돼 있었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생명과도 같은. 이 말은 뭐냐? 20년 동안 방치돼 있었다는 얘기는 당시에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관심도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법궤에 대해서. 네? 근데 다윗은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걸 다윗을 열심히 찾으려고 애쓰고 힘썼단 말이에요. 그게 다윗의 다른 점이에요. 그래서 그 법궤를 찾고 그 법궤를 둘 시온산으로 옮겨요. 이제 시온으로 옮겨 그 법궤를 기럇 여아림으로부터. 그러고 나서 이제 보니까 그냥 성막에 있으니까 마음이 아픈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 짓게 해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허락은 안 하셨지만 그게 너무 기쁘셔서 내가 네 아들 솔로몬 때에서는 이제 허락하겠다 하면서 이제 언약하신 것들이 다윗 언약이에요. 그 성전을 짓겠다는 마음을 품은 것만으로도 다윗은 복을 받은 거예요. 선한 마음을 품은 것만으로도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기럇 여아림에서 찾아서 7절을 보시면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이것은 예배하리로다라만 표현보다는 예배하였도다가 맞는 것이 다윗이 이제 그 법궤를 언약궤를 찾아서 시온으로 옮겨요. 그 성막에 두고 그 성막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요. 경배를 해요. 하나님 앞에. 그 표현을 7절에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절 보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9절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자, 8절과 9절은 역대하 6장 41절에 나와 있는 솔로몬이 성전을 다 짓고 봉헌하고 나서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문을 그대로 역대하 6장 41절을 그대로 인용을 하고 있는 부분이 8절과 9절이에요. 여기서 하나님의 주의 권능의 궤, 언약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이제 성전 다 지었으니까 하나님 이제 여기 거하십시오. 그러면서 9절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그랬어요. 여기서 의는 구원을 옷 입고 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16절에 보면 이따 볼 텐데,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의를 옷 입고라는 거는 구원을 옷 입고라는 말인데, 결국 제사장들은 죄인과 하나님과의 중보자 역할이잖아요. 구원을 제사장을 통해서 인간들에게 주는 거예요. 그 역할을 하는 거. 그 의미입니다. 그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죄인들에게 전하는, 죄인들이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그 중보자 역할을 하는 그런 의미를 말하고, 그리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구원을 베풀어 주시니 얼마나 기뻐요. 은혜를 주시니 찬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서, 성전에서 찬양하라. 10절을 봅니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다윗과 언약하셨어요. 너의 후손의 후손들이 왕위를 계속 이을 거다. 네? 주의 기름 부은 자, 왕을 말하는 거예요. 후손들이 이제 어떤 왕이 세워질지 모르나 그 왕들의 얼굴을 외면하지 말라. 다윗 언약을 상기하면서 시편의 기자가 이야기합니다. 11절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다윗 언약을 말해요. 역대하 사무엘하 7장에 나와 있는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하나님의 언약은 변하지 않죠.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사무엘하 7장 11절 이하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아주 함축한 거예요. 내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계속 두게 하겠다. 내 후손 중에서 왕이 계속 되게 하겠다. 이런 약속이 다윗 언약이거든요. 그래서 12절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킨다면, 하나님이 지금 다윗과 하는 그런 언약을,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산다면, 그 언약을 지킨다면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을 것이다 하였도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하신 그 언약, 다윗과 하신 언약을 너희들이 후손이 지키지 않으면 왕위도 영원하지 않다는 거겠죠. 자, 그러나 역사 속에서 보면 다윗의 후손의 그 왕들이 다 하나님을 올바로 섬긴 건 아니었어요. 실수도 해요. 우상 섬기고 엉뚱한 짓 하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하신 언약 때문에 다윗의 후손에서 계속 왕위가 이어지게 하셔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서는 그래서 다윗의 후손에서 결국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인류의 역사의 왕으로 오시는 것까지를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십니다. 자, 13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처소를 택하신 거죠. 하나님이 계실 곳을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하나님이 택하시고 거기를 하나님의 거처로 삼고자 하셨어요. 14절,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하나님이 거기서 쉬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셨대요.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지정하신 곳이고 하나님이 택하신 곳이고 하나님이 거기서 거주하시는 곳이고 하나님이 원하신 곳입니다. 15절, 내가 하나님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1인칭 화법으로 지금 직접 화법으로 시인은 설명하고 있어요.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이건 물질적인 복을 상징합니다. 일용할 양식과 함께 물질적인 복을 상징하고, 16절, 내가 하나님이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이건 영적인 복을 말합니다. 제사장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죄인된 인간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영적인 복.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하나님이 교회를 선택하셔요. 그래서 거기 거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집에 교회에 거하시잖아요. 성전에. 그러면 그 일대가 복을 받아요. 어떤 복? 물질적인 복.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그 주변, 그 성이 복을 받는데, 그리고 영적인 복도 받는데요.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교회는. 그 교회가 있다가 사라지잖아요. 영적으로 피폐해져요. 그런데 경제적으로도 피폐해져요. 이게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게 조금 더 확장시키면 신약으로 오면 어떻게 됩니까? 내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그랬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럼 우리 몸이 성전인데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잖아요. 성령께서 거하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 되잖아요. 우리가, 내 삶이 또는 우리 가정이. 그럼 어떻게 돼요? 물질적인 복과 영적인 복도 같이 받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떠나시잖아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 되지 못하잖아요. 내가. 그럼 어떻게 돼요? 경제적인 복, 영적인 복 다 떠난다. 받을 수가 없어요. 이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실제 성전, 실제 교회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몸도 이 의미는, 이 교훈은 적용이 됩니다. 경제적인 복, 물질적인 복, 영적인 복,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17절을 봅니다. 내가 거기서 하나님의 교회, 성전에서, 교회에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다. 뿔은 왕권을 상징합니다. 왕위, 힘, 권력을 상징해요. 다윗의 후손에서 계속 복을 주시겠다고 언약하셨거든요. 내가 내 기름 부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기름 부은 자는 왕을 상징하고 여기서 나아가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등을 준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의 등은 다윗의 왕위가 계속적으로 지속된다는 표현이에요. 실제로 왕들이 타락했을 때도 다윗의 후손 중에서도 하나님은 그 왕위를 끊지 않으세요. 다윗의 언약 때문에. 그래서 메시아 예언적인 성격도 17절은 갖고 있습니다. 18절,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다윗의 후손 또는 왕 또는 메시아의 원수에게는 수치로 옷을 입히고 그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래서 18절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대적들을 물리치고 최후 승리를 얻게 하시는 그런 예언의 성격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132편은 하나님과 다윗과의 언약, 사무엘하 7장에 나와 있는 다윗 언약을 중심으로 이 시편의 기자가 그 언약을 회상하면서 그 시온 이스라엘 땅에 예루살렘 성에 복을 주시고자 복을 내려 주십시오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해 주십시오 하는 신정시의 성격을 띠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다윗의 후손들 중에 왕들 중에 하나님 그 언약을 신실하게 못 지킨 왕들이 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다윗과 언약하신 그 언약을 성실하게 신실하게 계속 지키셔요. 언제까지? 예수 그리스도 오실 때까지. 다윗의 후손에서 왕위를 계속 잇게 해주셔요. 하나님의 언약은 변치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만 변하지 않도록 잘 우리 마음을 단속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시온을 택하시고 거기를 거처로 삼으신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의 성전에서부터, 오늘날의 하나님의 교회에서부터 물질적인 복과 영적인 복이 흘러갑니다.
여러분, 그걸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왜 복을 받았다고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모한 거죠. 그게 결국. 그리고 하나님의 집을 먼저 지어드리려고 했던 그런 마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자식이 부모님 집을 지어드린, 먼저 건축한 또는 사드린다고 하는데 싫어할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당연히 좋아하시지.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먼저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아버지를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 영적인 비밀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우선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성경에 오늘 말씀하고 있는 대로 물질적인 복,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경제적인 복과 함께 영적인 복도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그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먼저 생각하고 사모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그래야 되느냐? 그래야 복을 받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기가 어렵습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나를 만들고 말씀이 여기서 살아 역사하시도록 한다면 경제적인 복과 물질적인 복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흘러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복을 받아 누리시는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하고 여러분의 가정이 그러한 복이 있는 가정들 다 되시기를, 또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가, 저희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또 전하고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 가슴에 새기게 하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먼저 사모하고 먼저 위하는 우선순위로 두는 그러한 은혜와 복이 있게 하셔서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마음을 품은 것만으로도 하나님이 복을 주셨던, 다윗 언약을 통해서 복을 주셨던 그 복의 말씀을 저희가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다시 한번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 물질적인 복과 영적인 복이 흘러간다는 것을 다시 한번 성경을 통해서 또 교훈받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품고 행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버지의 집을, 하나님을 먼저 우선시하여 생각할 수 있는 다윗과 같은 마음을 저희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